여러분 안녕하세요, 꾸비크입니다.
똥, 띵동,
제가 오늘은 체리체리님과 같이 한번 영상을 유튜브 영상 찍어볼게요. 띵동 이거 하는 걸 해볼게요.
띵동, 내가 들어와.
숨바꼭질.
어서 숨어라. 게임은 끝이 났어. 띵동. 자, 이제 한다요.
아, 예, 가까이 닿는데.
술렘, 술렘님, 제가 들고 있을게요.
아이고. 아, 노래 노래 핸드폰을 바꿔서 해야 되기 때문에.
네.
자, 자 일단 밖으로 나오시죠.
너와 눈이 마주쳤어.
자꾸 건들면 안 됩니다. 끄면 안 돼요. 자, 준비하시고.
준비하시고.
자, 제가 노래를 시작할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시, 시, 시작.
아, 이거 쭈.
구십.
괜찮아요. 어, 아니야. 괜찮은데 저희 동생이. 아이고, 죄송해요.